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예쁘세요. 말씀 많이 들었어요. 좋은 사람 요즘 찾는다고.
반가워요. 처음 뵙겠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멋지네요. 저도 얘기 들었어요. 외로움 타신다고. 괜찮은 인연이 될 것 같아. 이 느낌 그대도 느끼나요? 뱃속 가득 나비가 날아듯 짜릿한 이 기분을 우리 내일도 모레도 만나봐요. 조금 더 많이 더 그댈 알고 싶죠. 궁금하고 너무 들뜨네요. 아마도 나 그대가 좋아질 듯.
솔지야, 먼저 이렇게 우리 두 손 꼭 잡고 이 자리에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하게 생각해. 처음 본 순간 이 사람과 결혼하면 즐겁고 행복한 삶을 보낼 수 있다는 느낌이 들었고, 만나는 순간마다 항상 곁에 두고 보고 싶다는 생각에 떨리는 마음으로 세 번 만에 프로포즈를 하게 되었지. 그만큼 내 마음에 솔지에 대한 생각이 가득했고 언제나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했어. 그리고 지금 이렇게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남자가 되었어. 얼굴이면 얼굴, 마음씨면 마음씨, 요리 실력 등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우리 솔지를 아내로 맞게 되었고, 그만큼 우리 솔지를 아껴주고 행복할 수 있도록 노력할게. 전에 말했듯이 우리가 호화스러운 삶은 아니어도 그 누구보다 호강스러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약속할게. 코로나 때문에 한번 결혼식을 미루게 되어서 많이 속상하고 다시 결혼 준비하면서 힘든 일도 많았지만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해주고 서로의 의견 존중해주는 솔지의 모습이 고마웠어. 이렇게 힘들게 결혼식 올리는 만큼 앞으로 우린 더 행복할 거라는 확신이 들어. 너무 사랑하고 언제나 솔지 편이 되는 남편이 되도록 할게. 사랑하는 아버님, 어머님, 장인어른, 장모님, 늦은 나이까지 결혼 안 하고 있는 저희 때문에 많이 걱정하셨죠? 앞으로 염려치 않으시도록 항상 행복한 가정 이뤄서 저희의 행복을 나눠드려 보답하겠습니다. 사위가 아닌 아들처럼, 며느리가 아닌 딸처럼 편안하게 다가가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이 자리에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진심을 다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의 주인공인 내 편, 솔지야 사랑해.
어쩌면 그댈 만나기 위해 그동안의 아픈 사랑을 연습처럼 해온 것 같아. 너무 고마워요. 우리는 너무나 잘 맞아요. 이 느낌 그대도 느끼겠죠. 이 세상이 우리 둘을 위한 공원과 같은 기분. 부디 천천히 천천히 알아가요. 애태워 애태워 매일 처음처럼 처음 만나는 사람인 것처럼 언제나 설레이게 노력해요.